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로잉 샤론입니다. 10분 안에 딱 3단계로 오늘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먼저 연필로 밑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시작하면 마음 편하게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꽃의 위치랑 간단하게 그릴 거고, 오늘 이 그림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큰 반전이 있습니다. 네, 어떤 반전이냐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스르륵 나도 모르게 완성되는 반전이 있을 거예요. 자, 펜을 저는 요즘에 이 만년필에 꽂혀서 EF초 세일러 프로피트 만년필인데요. 카본 잉크를 넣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있으면 쓰시지만 이게 마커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수성 잉크를 사용하시는 만년필은 불가능할 것 같고요. 번지기 때문에 그냥 라인펜으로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약간의 음영을 넣으면서 이렇게 계속 그려주도록 할게요. 오늘 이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떤 거냐면 만년필이던 라인펜이던 펜 하나, 그 다음에 그림 그리는 종이 한 장, 그 다음에 집에 마커펜 혹시 있으시면 쓰시고 없으면 사인펜이나 뭐 색연필이나 뭐든 좋아요. 색을 약하게 넣을 수 있는 도구. 그리고 마지막 준비물은 뭐냐 하면 그림을 편안하게 그릴 수 있는 마음속에 여유 한 스푼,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준비되셨죠? <laughs> 만약에 그릴 준비가 안 되셨다면 한번 보시고 또 이것저것 자료를 준비해서 함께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꽃이 이렇게 약간 모양이 다 이렇게 제각각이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을 너무 똑같은 모양으로 그리면 그림이 좀 딱딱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뭐라죠? 피어있는 방향으로, 꽃이 위를 바라보면 약간 위쪽을 향한 느낌으로, 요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데이지 꽃은 사실 잎사귀 편안하게 그리시면 그렇게 어려운 꽃은 아닌데 약간 피어있는 방향으로 방향 길이 이런 거를 조금씩 다르게 표현해 주는 거. 그게 그렇게 그렸을 때 꽃은 꽂혀 있는 모습이 굉장히 자연스럽거든요. 한쪽 앞면만 전부 바라보고 있는 꽃은 없다, 그 말씀이죠. 네, 그래서 방향을 조금씩 달라지게 이렇게 그려보시는 게 포인트일 것 같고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려볼게요.
자, 스케치 하면서 또 긴급하게 <laughs> 썰렁 퀴즈도 하나 짚으면서 넘어가 볼게요. 네. 자, 꽃이 제일 싫어하는 알파벳이 있어요. 꽃이 제일 싫어하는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네. 맞춰보시면 좋겠지만 일단은 제가 한번 빨리 말씀드려 볼게요. 꽃이 가장 싫어하는 알파벳은 B예요. B. B. 왜냐? 비 맞으면은 꽃은 잎이 떨어지거나 시들시들 하잖아요. 네, 그래서 B. 그러면 이번에는 <clears throat> 하나 더 내보겠습니다. 이번엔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네. 꽃을 그리면 생기는 병은 뭘까요? 꽃을 그려서 이렇게 꽂을 때 생기는 병은 뭘까요? 너무 쉬운데 이거 <laughs> 무시하는 거 아니냐고요? 네. 아, 그래도 한번 맞춰보세요. 네. 잠시 후 말씀드릴게요. 자, 그림에 돌아와서 이렇게 약간의 음영을 넣고 또 꽂혀있는 이 물속으로 이렇게 가지를 넣는 요것도 꽤나 재밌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그리다가 손이 후달거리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연필로 살짝 안전장치로 밑그림을 이렇게 선을 따라서 준비해 놓고 그리셔도 괜찮아요. 오늘은 어쨌든 여유 있는 마음 한 스푼 요게 필요한 날이니까 천천히 이렇게 따라 그리면서 네, 연필로 밑그림도 슬쩍 그려놓고, 다만 너무 자세하게 막 이런 그림자까지 다 연필로 그리고 그런 작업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1단계가 마지막 과정으로 잎사귀 실루엣을 그리는 건데요. 잎사귀도 크기, 모양 이렇게 다르게 뭐 너무 똑같이 그릴 수 있는 능력이 되시면 물론 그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냥 크기, 모양, 외곽선을 자연스럽게 네, 이렇게 들쑥날쑥. 데이지 꽃의 잎사귀는 약간 이렇게 불규칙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잎맥도 중간중간 이렇게 조금 넣어주고요. 네, 어쨌든 딱딱하지 않게 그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잠시 아까 말씀드린 거, 꽃을 그리면 생기는 병은요, 화병이에요.
이게 똑같은 말인데 화병하고 화병하고 왜 이렇게 다를까요? 네. <laughs> 자, 이제 2단계 마커로 칠하기인데요. 마커 오늘 사용한 것은 왼쪽에 이렇게 색상 번호표가 나가고 있는데 닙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 이 납작하고 지금 굵은 립을 사용해서 벽면을 이렇게 칠하고 또 반대쪽은 이렇게 붓끝으로 되어 있는데 예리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메꿔보세요. 마커를 사용해서 이렇게 부분 채색을 할 때 벽면을 너무 진하게 여러 번 강조해서 어둡게 하지 않는 것도 포인트인데요. 너무 어두우면 좀 뭐랄까요? 그림이 좀 칙칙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 정도 이렇게 지나가는 식으로. 네. 이게 막 너무 꼼꼼하게 꽉꽉 채워서 메꾸려고 하는 그것도 조금 내려놓으세요. 왜냐하면 이게 오늘 어반 스케치하고 좀 이거는 어반 스케치가 아니잖아요. 그러시겠지만 어딘가 카페에 가서 한쪽 구퉁이에 꽂혀있는 화병 꽃이 너무 예쁘다. 그래서 그려본다. 그러면 그것도 장소 이동해서 어딘가 어반 스케치 중에 스케치를 한 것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그 선에 고정관념에 뭔가를 묶어두려고 하지는 마세요. 그리고 그 어반 스케치 중에 뭔가 스케치해서 그리는 그런 그림들은 제일 그 포인트가 완벽하게 칠하고 완벽하게 묘사하고 완벽하게 그리는 것보다 자유로움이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조금 이렇게 대충 그려도 어떤 면에서는 다 완성하고 나면 실수도 작품의 일부가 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좀 편안한 마음으로 그려보시길 바라고요. 자, 옅은 색으로 이렇게 네, 또 이렇게 공간을 조금씩 남기는 센스도 그림의 매력을 더하는데 도움이 되고요. 자, 연두색으로 먼저 이렇게 칠해준 후에 오늘 그린색이 두 개인데요. 좀 더 짙은 색으로 어두운 음영을 한 번 더 이렇게 칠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흰 꽃이 조금 더 돌출되어 보일 수 있거든요. 네. 만약에 가지고 계신 것 중에서 초록색, 연두색이 하나 있고 <clears throat> 짙은 초록이 없고 파란색이 있다 그러면 연두색을 칠하고 위에 파란색을 칠해도 괜찮아요. 부분 부분에. 그러면 짙은 청록색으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꼭 너무 고정관념을 갖지 마시고 색을 덧칠을 했을 때 나는 효과도 재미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2단계로 화병을 칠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자, 제발 대충대충 칠하세요. 네, 막 손이 후달거리면서 막 똑같이 칠하려고 너무 애쓰고 너무 진하게 칠하고 너무 고지식하게 칠하고, 요거는 그림을 그릴 때 조금 더 더디게 발전해가는 더딘 발전, 그런 마음가짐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냥 조금 섭섭한 것 같아도 그 선에서 완성하는 거, 이것도 다 메꾸지 말고 요 정도만 칠하고 나머지는 매력 포인트로 남겨놓으세요. 네, 자, 그림자를 칠하고 이제 드디어 완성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자주 만나요. 아, 구독은 공짜.